자, 문제에서 마지막에 물어본 게 복숭아를 최대 몇 개까지 살 수 있냐 물어봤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는 복숭아를 X라고 두면 되겠습니다. 복숭아를 X개, 복숭아를 물어봤기 때문에 얘를 X라고 놓습니다. 자, 근데 이 문제는 사과도 사야 되거든요. 그럼 사과는 뭐라고 둬야 되냐? 자, 문제에서 뭐라고 돼 있냐면 복숭아와 사과를 합해서 20개를 사려고 한대요. 그러니까 다시, 자, 이렇게 있으면은 요 중에 이제 복숭아가 있잖아요. 복숭아가 X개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과가 또 몇 개가 있어요. 근데 다 합해서 이게 20개가 돼야 된대요. 그래서 사과의 개수는 전체 과일의 개수에서 복숭아의 개수를 뺀 만큼이 되겠죠. 그래서 20 빼기 X개라고 두면 되겠습니다. 간혹 가다가 요거를 X 빼기 20으로 하는 친구들이 있는데 요거 항상 주의해 주셔야 됩니다. 전체 과일에서 복숭아의 과일을 빼주셔야지 사과의 개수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사과는 이렇게 두시면 되고요. 아, 그리고 또 간혹가다 어떤 친구들이 있냐면 사과를 Y개라고 두는 친구들도 있거든요. 근데 부등식에서는 무조건 미지수 한 개입니다. 부등식은 미지수는 무조건 하나, 미지수 하나입니다. 조심해 주시고요. 그러면은 막 y도 했던 것 같은데요. 그거는 연립부등식, 연립방정식이죠. 연립부등식이 아니라 연립방정식. 네, 연립방정식은 미지수가 두 개거든요. 네, 연립방정식하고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연립방정식에서는 x하고 y를 다 사용해도 되는데요. 우리 부등식 풀 때는 무조건 미지수 하나만 쓰셔야 돼. x만 씁니다. Y 같은 거 쓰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시 문제로 와서 이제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자, 800원짜리 요거 이렇게 표 약간 이용하면 되겠다. 이렇게 표 여기다가는 이제 가격, 금액이라고 쓸까? 금액을 쓸 겁니다. 자, 복숭아 X개, 사과 Y, X 20 빼기 X개니까 자, 이렇게 하고 한 개에 800원짜리 사과가 있어요. 사과가 800원이니까 사과의 금액은 사과의 개수에다가 곱하기 800을 해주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를 좀 간단하게 800 괄호 열고 20 빼기 X 이렇게 쓰면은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에 복숭아는 1000원씩 한대요. 네, 그래서 1000x가 되겠죠. 복숭아의 금액은 1000x가 되겠다. 자, 근데 내가 있는 돈이 18,000원이 있거든요. 그래서 복숭아의 가격 1000x에다가 사과의 가격 800 곱하기 괄호 열고 20 빼기 x. 자, 요게 총 과일의 금액인데, 자, 얘가 18,000원을 넘지 않아야 된대요. 그 말은 18,000, 내가 가지고 있는 돈보다 작으면 좋고 같은 것까지도 괜찮죠, 여러분들. 제가 지불할 수 있는 금액이 18,000원이니까 이 과일의 가격이 18,000원보다 크지만 않으면 돼요. 그러면 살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넘지 않다는 얘기는 뭐냐면 같거나 작다라는 얘기야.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요거 이제 풀어주실 건데요. 저는 어떻게 할 거냐면 양변에 100으로 나누고 시작할 거예요. 동그라미 2개, 동그라미 2개, 여기도 똑같이 동그라미 2개씩 약분하고 시작할 겁니다. 그러면 좌변은 10x가 되고요. 그 다음에 8 괄호 열고 20 빼기 x가 되는 거예요. 오른쪽은 180이 되겠네요. 자, 그럼 이제 분배 법칙에서 요거를 이렇게 곱해주자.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곱해줍시다. 그러면 10x 더하기 160 빼기 8x가 되고요. 여기는 180이 됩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요 160만 옆으로 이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 10x 빼기 8x니까 좌변은 2x가 되고, 그리고 180에서 요 160이 넘어가면은 빼기 160이 되거든요. 그래서 계산하시면은 이게 20이 돼요. 20. 자, 이렇게 되고, 자, 양변의 x의 계수의 역수인 2분의 1을 곱해서 마무리를 해줍니다. 그럼 좌변은 x가 되고 우변에는 10이 될 겁니다. 그리고 양변에 양수를 곱했으니까 부등호는 바뀌지 않습니다. 자, 그러므로 복숭아의 개수는 최대 10개까지 살 수가 있습니다.